예? 근데 개불에 나는 내 뒤통수밖에 못 보네. 어? 아, 저게 더 이뻐? 내가 좀 화면빨이 잘 봤네. 오빠만 푸시야. 응, 그게, 응, 그러네. 야, 아무튼, 자, 이런 무대. 나는 저기 삐까번쩍한 저 무대에서 하라고 그럴 줄 알았지만, 이렇게 또 길바닥, 맨 땅바닥에서 또 하게 되네. 그래도 요게 편하네, 그래도. 아이고. 자, 그래도 그냥 오늘, 토요일이고, 또 우리 집구석은 저기 있어요. 아시죠? 저기 있는데, 우리 요런 자리에서도 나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겠어. 왔으면. 그래서 자, 내가 졸랐어요. 무대 한번 서게 해달라고. 그래갖고 요렇게 왔어요. 자. 아니요, 뭐 박수 칠 얘기는 아니요. 박수 칠 얘기는 아니요. 그냥 할 얘기가 없어서 그냥 괜히 혼자서 씹으러 써봤네. 그냥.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자, 오늘 이렇게 한우를 알리는 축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축산인들 모든 분들이 고기를 무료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또 시식도 하고, 또 우리 어르신들한테 또 공짜로 고기도 자, 드시게끔 하고 아주 그냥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말 그대로 한마음, 자, 축제. 올해가 3년째라고 합니다. 3년째라고 하는데, 자, 아무튼 간에, 지금은 비록 별로 알려지진 않았지만 이제 앞으로 더욱더 많이 알려져가지고 우리 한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한마음 축제가 크게 발전되기 바라면서 그 첫 거시기 깃발로 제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자, 이렇게, 자, 쉬는 시간에도 쉬지도 못하고, 벼송각 가서 오줌도 싸야 되는데 싸지도 못하고 공연 끝나자마자 또 여기로 왔습니다. 자, 차렷 태극박수의 경배. 날 사랑하신다 하면 정말 이러신다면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활활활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면 정말 행복하여.
설레이다 떠드는 가슴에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나는 정말 그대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좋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나는 정말 그대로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영원한 오라버니, 내게 영원한 여러분.
앵콜!
야, 지랄하고 분위기가 여기가 더 좋네. 지랄하고. 저기서는 그렇게 지라고 해도 TV 자기만 하고 그냥 꼴보기 싫어 죽겠는데 여기 온 게 그냥 뭐 분위기가 훨씬 좋네. 그래서 무대가 그 집구석이 얼마나 거기에 따라서 분위기도 틀려지는만. 우리 집구석에서는 박수 쳐라 박수 쳐라 그래도 개뿔이라 말 더럽게 안 듣더만 여기서는 자동으로 치네. 할맛 나네. 야, 또 하나 할까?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노래만큼 사람 끌어들이는 건 없어. 가자! 좋다! 하하하하!
우와, 뚜루뚜뚜뚜뚜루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언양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동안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먹고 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 내리는 날 언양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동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먹고 먹는다. 밤이 깊은 언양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먹고 먹는다. 밤이 깊은 언양역에서. 어머, 고맙습니다. 야, 이런 에서도 이럴 줄 몰라. 어머, 오빠, I love you. I love you네. 어우, 세상에. 어우, 오늘 그냥 생기만 안 하면 한번 주고 싶은데. 어우, 나 진짜. 어우. 자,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 자, 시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길지 않아서 한꺼번에 다 보여주려니까 마음이 조급하네. 파이팅! 어우, 노래 두 곡 했는데 지랄하고 육수가 허벌나게 흘렀어네. 골아서 그래, 골아서 지금. 여러분의 즐거움이 곧 나의 개고생이네. 여러분이 즐거우면 즐거울수록 나는 뒤져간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아셨죠? 응, 응. 아이고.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 돈 안 받고 공연하는 거. 여기 10원 한 장 안 주네. 내가 여기 하기 싫어 죽겠어 지금 내가. 응. <laughs> 자, 아무튼 고맙습니다. 자, 오늘 신나게 한번 놀고. 자, 축제가 내일까지입니다. 아시죠? 자, 언양에 계시는 분 여기 보면은, 자, 내 한 가지만 여기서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겠어. 외지에서 관광 오신 분 손 들어봐요. 외지에서 관광 오신 분. 자, 현지 여기 언양에 사시는 분 손 들어봐요. 자, 언양에 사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참여를 많이 해야지 이 축제가 더 빛이 나는 겁니다. 그죠? 괜히 우리 집 축제에 외지인들 많아서 허벌나게 놀다 가면 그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귀찮더라도 자, 내 집구석에서 하는 잔치이니만큼 내가 나와서 먼저 솔선수범으로 터서 와나서 더 이렇게 도와주시고 더 응원해 주시고 그러면 그 잔치는 더 빛이 나는 겁니다. 아셨죠? 어머나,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아, 연합회장님이세요? 어머, 제가 이런 축제를 이벤트 하면서 저쪽에서도 했어요. 근데 거기 여기 연합회장님, 연합회장님. 거기서 연합회장님이 너무 감사하다고 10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5만 원 주시네. <laughs> 아, 더러워 죽겠네 지랄하고요. <laughs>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지 뭐. 그냥 그래서 내가 그 10만 원어치를 허벌나게 열심히 했어요. 그 오늘은 딱 5만 원어치만 하신다고. 자, 준비되시면 가자. 쓱, 쓱. 하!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저 기름 머리에 긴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항항 많은 보릿고개여. 분필이 꺾여들던 슬픈 고정은 어머니 한숨이었소. 너다! 아야, 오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저 기름 머리에 긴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항항 많은 보릿고개여. 분필이 꺾여불던 슬픈 고정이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분필이 꺾여들던 슬픈 고정이 어머니 한숨이었소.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아유, 그래도 오길 잘했네. 아까는 개풀이나 그랬는데 지금 딱 요래야 돼. 분위기 항상 요래야 되네. 알았지? 요래. 어머, 감사. 어디 갔어? 어머, 감사합니다. 나무꾼이요? 어. 진짜 나무꾼 같이 생겼네. 아우, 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토리가 포장됐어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나무꾼! 나무꾼 되냐? 안 된다 그래야지. 개풀이나 가사도 모르는데 지금. 아, 뭐라 그러겠지? 그래도 받았으니까 대충 씹어 싸야지. <laughs> 나무꾼! 한번 갑니다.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당신만 내 곁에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내 품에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내 곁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꽃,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꽃. 아이고, 아, 뭐, 아, 이런 거 안 돼. 아우, 인연이 자꾸 이러니까 내가 노래 끝나면 자꾸 쳐다보게 되잖아. 개뿔이라. 어? 뭐, 이런 것이 고맙습니다. 앵콜이요? 감사합니다. 오, 어, 어? 야, 오늘도 저거 나한테 걸렸네 이제. 아우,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을요. 아이고, 뭐 수고비를 이렇게 주시는데 고생하신다고 이렇게 주시. 아이고, 광대? 광대는 없지. 광대는 여기 언니 조금 있다가 광대 저쪽에서 해줄게. 걸로 놀러 오셔, 알았지? 왜냐면 저기 우리가 그걸 안 갖고 왔네. 그래갖고 <laughs> 미안해 언니. 돌려줄까? 돌려줄까? 응. 그렇지? 응. 이따 오세요. 좋아 죽으려고 그러네 지금. <laughs> 그리고 잘 봐. 이거는 내가 부수입으로 번 돈이니까 껄떡거리지 마. 알았어? 개뿔이나. 저들은 항상 그래. 어디 가나 보면은 개뿔 일할 때는 사람 더럽게 없어요. 근데 집구석 가서 일당 나누려고 하면 개뿔이나 왜 이렇게 대가리 수가 많은가? 아이고 우리 엄마 어서 오세요. 아이고 편안한 자리 골라 앉으시오. 앉으시오. 출근이 늦으셨네. 자리 거기 앉으시면 되잖아. 거기 왜 안 앉으셔? 아, 줄이 있대야? 자리가 있대야? 개뿔 나 공연 끝날 때까지 오지도 않을 것 같은데 지랄하고 그냥 앉아. 엄마 앉아 그냥. 앉는 게 임자요. 번호. 알았어. 내가 책임지라니까 앉아. 앉아. 응, 앉아, 앉아. 응, 그래. 왜냐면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쭈그려 앉으면 도가니 다 망가지네. 그게. 그러니까 앉아.
어우, 허리는 잘 돌아가네. 허리만 잘 돌아가면 뭐해. 들어오는 손님이 없는데 지랄하고. <laughs> 자, 또 가자! 날 몰래 기다리다가 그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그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정을 잊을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서 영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나. 아니, 이거 안 된대. 어머, 이거 갈 수 있나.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어머, 여기서 보니까 나가 보이네. 이거 안 나오잖아. 내가 안 나와. 저기 지금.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정을 잊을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서 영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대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야, 엄마 신나게 한번 놀자.
아, 뭘 또 가고. 아우, 아우, 이런 데서 앉아도 돼요. 아유, 고마워. 아이고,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 어? 누구 불러? 내가 불러줄게. 버들이 여기 있어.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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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우리 한국은행 총장님, I love you. 이렇게 신사임당 대구빵님을 만들어주시는 바람에, 응? 제가 먹고 살만해졌네? 응? 아이고, 빨리 10만원권은 언제 나올란가 모르겠네. 응? <laughs> 갑시다. 받은 만큼 돌려드리는 버드리. 자, 지금부터 한 7분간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요? 자, 스타트. 하하하. 자, 고경리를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나를 웃으려 보내는 마음 그가 하락해나 숨막힌 내 사연 후련한 열구나 밤이 새도록. 음악 소리 좀 키워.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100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내가 좋더라. 이제부터 폼나게 살 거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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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 치며 살게 할 거야.